어, 여러분은 그 스스로를 혹시 흙수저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아이가 아, 흙수저 부모를 만나서 좀 고생이다 라고 생각하시나요? 또 아니라면 어, 우리 아이 정도면 뭐 금수저 아닐까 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오늘은 설령 부모가 금수저가 아니더라도 아이 스스로 금수저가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가볍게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전보다 어쩌면 그 돈으로 뭔가 기준을 나누는 일이 참 많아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사실 흙수저, 금수저라는 표현 자체를 좋아하지는 않는데요. 어, 흙수저를 이제 찾아보니까 신조어로 정확한 뜻을 정의할 수는 없지만 대략은 이렇습니다. 부모의 능력이나 형편이 넉넉하지 못해서 큰 도움을 못 받고 있는 자녀를 지칭한다. 그리고 수저 계급론에서 비롯되어 저소득층을 표현한다. 뭐 이런 정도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 자본주의에서 돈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게 뭐 꼭 나쁘냐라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타고날 때부터 사실 불공평한 시작점을 지칭하는 수저 논란이 좀 불편한 건 사실인데요. 그 부모가 되고 나서 아이에게 뭐든 좀 다 해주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같을 텐데 이 경제적 기준으로 보면 금수저라 불리는 사람이 또 엄청 많지는 사실 않습니다. 금수저의 정의가 돈도 많고 만약에 가정도 화목하고 부모 인성도 바르고 뭐 이렇게 다 갖춘 경우는 그 금수저를 타고난 아이가 좀 부러워지기도 하는데요. 저도 아이들에게 물려줄 재산으로만 보면 어, 별로 해줄 게 없다 싶긴 한데 그래도 아이가 평생 금수저로 살 수 있는 본인의 능력을 좀 스스로 키워서 스스로 금수저가 될 수 있는 세 가지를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세 가지는요, 아이를 어, 책부자, 경험부자, 그리고 멘탈부자로 키우는 것인데요. 그 써도 써도 한없이 나오는 화수분 같은 돈도 사실 자녀 교육이 잘못되면 부자가 삼 대 못 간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돈이라는 거는 금방 사라질 수도 있는 유형의 자산입니다. 이건 상황에 따라서 누군가에게 어, 뺏기거나 잃거나 잘못된 판단으로 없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세 가지 부자가 된다면 아이 스스로 금수저가 될 수 있다고 믿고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그 책부자가 되게 하는 것이에요. 책은 눈에 보이는 유형의 자산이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책부자라는 건 평생 뛰어난 독서가로 살아가는 길을 의미합니다. 책을 학업 성적만 놓고 보지는 않고 평생 어떤 일을 시작하던지 간에 독서를 통해서 계속 정진하고 또 뛰어난 사람이 되고 어, 지적 수준을 어느 정도 계속 유지하기를 바랍니다. 현존하는 것 중에서 지식을 얻는 여러 방법들이 있는데요. 지식과 지혜를 터득하는 방법 중에 가장 빠르고 그리고 효율적인 방법이 여전히 책이다 보니까 저는 책부자 또 독서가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늘 그렇게 되도록 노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대학 이후의 삶에서도 사실 책을 읽는 사람은 뒤처지지 않고 늘 깨어있는 사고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최근 성공한 사업가들로 떠오르는 분들이나 또 자수성가한 사람들, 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뭐 빌 게이츠나 워렌 버핏, 스티브 잡스 모두 사실 책벌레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돈을 잃지 않고 현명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 역시 그 전문서를 읽는 것, 그리고 어, 책을 통해서 공부하는 방법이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있고, 무엇보다 책을 읽으면 어떤 공부든지 다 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책 부자가 되기를 바라고 앞으로 책의 중요성을 늘 어, 얘기하고 또 아이들과 함께 읽을 것 같습니다. 그 아이를 금수저로 스스로 되게 하는 방법 두 번째는 사실 경험 부자라고 생각했는데요. 경험은 책에서 얻지 못한 유일한 부분을 사실 채워주는 것입니다. 어, 백문이 불여일견, 한 번 보는 것이 백 번 듣는 것보다 훨씬 좋다는 말이 있듯이 스스로 경험하고 터득한 것은 절대 잊혀지지 않죠. 사실 이 경험은 한번 보고 생각하고 행하는 것까지를 염두에 두면 좋습니다. 남에게 설명을 듣는 강의나 또는 책에서 작가가 말하는 생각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그 현장에 가서 보고 듣고 느끼고 만지는 것이 중요하죠. 그 과거로 돌아가서 사실 경험을 가질 수는 없지만 현재 시점에서 아이가 할 수 있는 모든 경험들 최대한 많이 겪고 느끼고 생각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아이들의 인지 발달이 연령에 따라 되게 비슷한 수준으로 어, 나아가는데요. 이 경험 정도는 아이의 발전 속도를 상당히 앞당겨서 다각도로 사고를 확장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어, 저는 아이가 그 이거 한번 해보면 어때? 라는 말로 뭔가 설명 간단히 해주고 난 다음에 가급적 아이가 직접 한번 해보게 하는 것들이 많은데요. 사실 안전상의 어떤 문제들이 발생하는 부분들은 더 많이 설명을 하고 주의를 주긴 주지만 그건 역시 너무 위험하지 않은 범위 안에서, 수습이 가능한 범위 안에서는 아이가 경험을 통해서 알아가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험 부자를 만들어주려면 사실 부모의 노력이 어, 굉장히 많이 듭니다. 아이가 본인이 겪는 환경과 상황에서 완전히 다른 경험을 습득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그 환경으로 데려가야 하고 또 상황도 만들어줘야 되고, 이건 사실 책부자보다 훨씬 어렵긴 한 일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렇게 부모 안에 있을 때 새로운 경험을 어, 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해주면 나중에 홀로 뭔가 선택하고 살아갈 때도 경험을 하는 것 자체가 익숙하고 두렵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나이 들면 그 새로운 도전과 경험이 굉장히 싫어집니다. 어, 그럼 아무래도 더 새롭게 나아가기는 힘들어지고요. 그래서 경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키우면 아이 스스로 사실 금수저가 될 수 있는 게 아닌가 합니다.
자, 마지막은 멘탈 부자가 되게 하는 것인데요. 그 인생에 비하면 공부는 사실 그중 일부이고 훨씬 단순한 것 같습니다. 공부할 때도 그렇지만 뭐 교우관계, 사회생활 등 인생에 이제 시련과 고비들이 찾아올 때마다 끝까지 잘 헤쳐나가는 사람들은 어, 멘탈이 굉장히 강합니다. 멘탈이 강하다. 어, 역시 그냥 이루어지는 것은 아닌데요. 위에 두 가지를 잘 알게 되면 사실 멘탈도 어느 정도는 강해질 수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시련과 시행착오가 필요합니다. 시련이 없을 때 그 사람이 멘탈이 강한지 아닌지 잘 모릅니다. 아이도 시련을 겪고 어려움을 겪어봐야만 그 고난과 역경 속에서 멘탈이 강해집니다. 회복 탄력성 역시 같은 맥락인데요. 멘탈이 강하면 상황 속에 좌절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그 속에 자존감과 자신감 또한 모두 녹아있을 테니까 멘탈이 강한 사람은 결국 끝까지 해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에게 무엇보다 단단한 멘탈을 갖게 해주고 싶어요. 아이에게 좋은 것만 주고 싶고 멘탈이 부서지는 일이 없도록 사실 어, 만들고 싶은 게 부모 마음이지만 어, 인생을 살다 보면 늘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고 부서지고 깨져도 다시 스스로 일어나게 하는 그런 멘탈을 갖게 하기 위해서 뭐 좌절하고 또 다시 일어나기를 계속 반복해 나가면서 나아갔으면 하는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시행착오를 보고 있는 부모 마음이 참 쉽지는 않습니다만 응원하고 격려해주면 해낸다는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금수저로 태어나지는 못했지만 그 부모가 금수저처럼 좋은 것들을 가르치면서 키울 수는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세 가지로 아이 스스로 금수저처럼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금수저의 의미가 비록 경제적인 풍요만을 의미하지는 않고 인생을 주도적으로 잘 헤쳐나갈 수 있는 사람, 결국 하고 싶은 걸 해내는 사람으로 정의한다면 그런 금수저 인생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아이에게 어떤 걸 물려주고 싶으세요?